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충칭요리 전문 식당인 양지롱푸 방문 후기입니다. 위치는 충칭미술관 바로 건너편에 있어요. 이 식당 요리의 특징은 화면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고요. 내부는 중국 고전풍 인테리어인데 회전 테이블이 많고요. 저희는 네 명이라서 사이드 테이블로 안내받았습니다. 여기도 훠궈 식당처럼 기본 상차림 비용이 있어요. 따뜻한 차하고 귤은 음식 먹으면서 얼얼한 입안을 달래느라 한 번씩 리필을 요청했답니다. 주문한 요리 중 먼저 삼채 샐러드가 나왔는데요. 소스가 마라 맛이 나요. 그래서 저희는 다 붓지 않고 두 숟가락 정도만 넣었어요. 샐러드 소스에도 마라라니 충칭분들의 마라 사랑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이 쿵파오 치킨은 아주 맛있습니다. 마라 맛 전혀 없고 한국인들 입맛에 딱 맞는 양념이에요. 이건 탕수육이라고 번역되어서 시킨 요리인데요. 돼지갈비 찜이더라고요. 대추로 맛을 내서 굉장히 달콤하고 마라맛 없고 맛있었습니다. 충칭의 대표 메뉴인 라즈지인데요. 고추가 고기보다 훨씬 많아요. 각오하고 주문했는데 좀 맵긴 하지만 차로 입을 달래가면서 먹으니까 먹을만 합니다. 튀긴 닭고기가 너무 작아서 조금 아쉽고요. 꽈배기 과자를 같이 넣은 게 조금 특이하더라고요. 가지튀김도 주문했는데요. 처음에 멋모르고 먹었다가 라 가루가 다 붙어 있어가지고 입안이 굉장히 얼얼했어요. 작은 알갱이들을 떼어내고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. 한번 꼭 드셔보세요. 이 식당의 시그니처 메뉴인 따마위안인데요. 우리나라 찹쌀 도나츠하고 맛이 똑같은데 엄청 큽니다. 비닐 장갑하고 망치가 나오는데 제가 뜯으려고 하니까 직원분이 와서 장갑 끼고 이렇게 다 뜯어주시더라고요. 기름에 튀긴 거라 조금 느끼해서 넷이서 다 못 먹고 조금 남겼답니다. 이걸 바로 먹지 않고 식을 때까지 기다리면 단단해지는데 그때 이 망치로 깨서 먹는 것 같아요. 디저트로 많이 드신다는 흑설탕죽도 먹어봤고요. 술을 넣은 밀죽이 있어서 호기심에 시켜봤는데 중국 특유의 그 술 냄새가 확 납니다. 술떡도 주문했고요. 이렇게 해서 총 삼백 위안 정도가 나왔는데 위챗으로 트래블 월렛 카드로 계산하면 삼 퍼센트의 수수료가 붙습니다. 충칭요리 전문점인 양지롱푸 식당은 음식도 맛있고 만족스러웠습니다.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